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, 성철군.
네. <laughs> 아, 저,
<laughs> 아, 버터 와플에 대해서 버터 와플에 대해서 찍겠습니다.
저희가 오늘은 합동 동영상을 찍기 때문에 미루군도 자 이제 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줄 알기 때문에 네, 이제 일단
버터 와플, 버터를 바른 와플이란 뜻인가요?
아니죠. 버터 와플을 반으로 갈라보세요. 버터가 뭡니까? 뭐 녹이는 뭐 그런 겁니다.
어, 네.
어쨌든 네, 와플은 뭡니까? 먹는 거죠. 먹는 거. 녹이는 와플이다 이런 거죠.
아,
네, 그러니까 와플을 녹여서 먹다 이런 거죠.
그렇네요.
네, 그렇죠.
버터 와플. 근데 녹여서 먹는 와플이 왜 과자일까요? 그리고 여기 과자의 귀족이에요. 왜 과자의 귀족일까요?
아, 이거는 귀족이란 뜻은 네, 뭐 부자다 뭐 이런 말도 있고 그러니까 과자는 과자의 돼지 이런 말이죠.
<laughs> 네.
돼, 그, 그 부자는 많이 먹습니다. 많이 먹는다면 돼지가 되겠죠. 돼지, 과자의 돼지 이 뜻이다 이 말이죠.
아,
자, 이제 미로군이 설명해 보세요.
그러면 과자의 돼지라면 버터 와플이, 버터 와플은 과자 녹여 먹는 와플이라니까 녹여 먹는 돼지의 과자?
네, 그렇죠.
어,
그리고 요즘 안에 보면 요즘 안에 보면 요런 게 있어요.
다 먹었어요, 근데.
요런 게
어? 큐알코드 같은 거?
큐알코드도 있고 그 상품 번호도 있대요.
네, 상품 번호 자세히 보세요, 여기.
네, 일단 그래갖고 저희가 같이 올릴 거니까 동영상 잘 봐주시고, 일단 저희 집에서 찍은 거니까
네. 네. 집도 보여드릴게요.
제가 옛날에 다른 핸드폰으로 이걸 찍었다가 유튜브에 올리는 법을 몰라서 못 올렸죠. 제가 그래서 일단 오늘 좀 미루군이 오늘 못 나오, 좀 있으면 가야 되기 때문에 네, 그러면
네. 좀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.
각자 셀카를 하나씩 찍겠습니다.
셀카.
셀카, 셀카를 동영상으로 찍게요.
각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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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자 각자.
네.
잘 나오나?
뿌잉.
어쨌든.